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1위 삶의 신입니다. 오늘 가장 많이 오는 질문 중에 구급 공무원이 어떤 종류가 있어요 하는 거에 대한 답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블로그 blog.naver.com smpoet를 보면서 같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블로그에 들어오시면요. 왼쪽 메뉴에 보시면 자, 공무원 시험 가산점이라는 게 있어요. 네, 가산점을 열어보시면 여기 보시면 구급 공무원 시험 과목, 국가직, 지방직, 교육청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공무원 종류 먼저 해볼게요. 공무원 종류하면 국가직과 지방직이 있고 그 다음에 교육청이 있어요. 그리고 별도로 또 있다고 하면 경찰, 잘 아시죠? 소방관, 교사, 군인, 군무원, 요 정도가 이제 공무원이고요. 그 중에 구급 공무원 이러면 국가직, 지방직, 교육청이 있다. 자, 지금 뭘 보여드릴 거냐면 시험 과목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야지 그 각각에 맞는 종류에 따른 시험 과목을 보면 아, 이게 어떤 일을 하는지 어느 정도 유추가 됩니다. 자, 그게 그리고 종류예요. 종류. 자, 구급 공무원 어떤 종류가 있어요? 그러면 보통 행정직, 뭐 세무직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 그 사람들을 선발하기 때문에 그게 종류로 그냥 구분이 되는 거예요. 자, 처음 굉장히 막연하신 분들은 이 시험 과목을 쭉 보시면 돼요. 어디에 나와 있다고요? 시험 공고에 나옵니다. 시험 공고. 시험 공고를 보시면 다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그거를 제가 그냥 집대성한 거예요. 네, 국가직, 지방직, 교육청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요. 자, 선발은 세 군데서 합니다. 국가직, 자, 국가 정부에서 하고요. 그다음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에서 합니다. 그다음 교육청은 지방교육청이 있어요. 자, 여기서 세 가지로 지금 구분해서 모집을 하고 있고요. 자, 국가직하고 국가직은 이제 별도로 4월에 시험을 보고요. 지방직, 교육청은 6월에 시험을 봅니다. 같은 날에 봐요. 같은 날에 보기 때문에 지방직과 교육청은 같은 거라고 사실 생각하셔도 되고요. 지방 이제 교육청이 뽑는 주체이기 때문에 조금 다른 성격이 있는데 시험지가 같습니다. 시험지가 같은 걸로 변경이 돼가지고 이제 뭐 같은 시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즉 그러면 1년에 볼 수 있는 거는 국가직 한 번, 지방직 한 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서울시를 포함합니다. 서울시까지 다 해서 지방직, 교육청, 서울시가 같은 날 봅니다. 자, 이렇게 먼저 아시고요. 같은 날 보니까 몸이 하나니까 가서 시험 못 보겠죠, 당연히. 네, 한 군데만 가야 돼요. 접수는 세 군데 다 가능합니다. 예, 요거는 중복 접수라는 편에서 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제 국가직이라 그런 건 뭐냐면 정부 부처청이 있죠, 우리나라에. 부처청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이에요. 교육부, 뭐 가장 많이 하는 건 이제 교육부, 그다음 우리 문화체육부 이런 거 있죠. 네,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 기재부, 안전행정부. 네, 주로 이제 중앙공무원이라 그러죠. 그래서 세종시에 이제 다 가 있고요. 물론 이제 공무원들이 다 세종시로 가는 건 아닙니다. 전국에 다 퍼져 있어요. 국가직도 전국에 다 있습니다. 지역 지역마다 있는데 우리가 잘 모를 뿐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일반 민원인들이 국가공무원을 만날 일은 거의 없어요. 네, 실제 민원을 직접 담당하지는 않습니다. 그 주로 이제 우리는 가서 보는 거는 지방직들, 네, 구청, 동사무소를 볼 가능성이 더 많죠. 네, 국가직 공무원 보기 쉽지 않아요.
세종시에 가면 볼 수 있죠. 거기에는 전부 다 뭐 국가직이죠. 세종시 정부 종합청사에 가면요, 어마어마한 네, 공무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이분들 다 국가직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국가직이라고 꼭 세종시에 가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는 국가직은 서울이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서울에 많이 모여 있었으니까. 근데 서울에서 다 세종시도 갔죠. 얼마 안 남았어요. 자, 그래서 세종시 공무원이다 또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세종시에도 지방 공무원이 또 있어요. 헷갈리죠. 그냥 정부 부처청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이고 전국 어디든 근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생각하면, 자, 이제 종류를 나눠 볼게요. 종류를 나눈 거는 별건 없어요. 그냥 행정직이 이제 일반적인 거고, 나머지는 이제 뭐 다른 직렬인데 몇 개 되지 않는데 국가직이 이제 직렬이 여러 개로 나뉘다 보니까 그게 종류가 많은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 뿐이에요. 근데 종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뽑는 부서마다 이 직렬을 만들다 보니까 직렬이 많아졌습니다. 그거의 차이지 종류가 굉장히 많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일단 보면요. 행정직 있잖아요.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행정직이죠. 일반 사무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회사에서 사무 보시는 분들 그게 행정직이라는 이름으로 뽑습니다. 네, 어느 부서든 다 배치가 가능해요. 어느 부서든 다 배치를 가능해서 갈 수 있는 게 행정직이다. 그래서 가장 뭘 모르겠다 그럴 때는 공무원은 이꼴 행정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네, 지방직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행정을 대부분 보고 여러 부서로 가니까 많이 뽑습니다. 많이 뽑으니까 많이 지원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밑에 있는 우리 교육행정. 주로 이제 국가직에서 교육행정은요, 어디로 가냐? 국립대학을 갑니다. 국립대학 행정실이 따로 있어요. 네, 선생님들 말고, 교수님들 말고 누군가 행정 업무를 봐야 되잖아요. 네, 학기 중에 어떤 일들도 많고, 뭐, 학사 일정도 짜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교육행정직이에요. 그리고 교육부에도 갑니다. 교육부에도. 자, 지방 같은 경우는 교육행정이 또 있죠. 아까 교육청 보여드렸죠. 교육청에서도 근무할 수 있고, 교육지원청에도 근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학교 행정실도 있어요. 학교도 선생님 빼고는 행정을 누가 봐야 되죠. 네, 그래서 행정실이 있습니다. 회계 업무도 봐야 되고, 돈에 관련된 것도 봐야 되고, 그래서 주로 지방 행정직, 지방 교육행정을 보통 교육행정으로 불러요. 국가직은 인원수가 좀 적습니다. 대신에 시험을 국가직 한번 보고 지방직을 볼 수 있으니까 많이 몰려요. 올해만 해도 170대 1이라는 어마어마한 경쟁률을 자랑했어요. 그런데 지방직은 그렇게 높지 않았어요. 그래서 학교 행정실에 근무하고 싶다 그러면 뭘 해야 돼요? 교육행정직입니다. 별도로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지방교육청이란 게 따로 있어요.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가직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선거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고용노동부에서 일하는 분들, 직업 상담하시는 분들, 고용노동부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세무직, 우리 국세청, 그 다음에 세무서. 네, 조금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아시죠? 세무서 가서 뭐 하는지. 세금 신고하고 우리 국세 납부하라 그럴 때 국세청에서 오죠. 주로 사업하시거나 부가세 신고 같은 거 하는 거, 종합소득세 신고 좀 국세청에서 하잖아요. 그거를 누군가는 해야 되죠. 그분들이 바로 세무직이에요. 지방세무직은요, 지방세만 합니다. 지방세. 재산세랑 그 다음에 뭐죠? 그 주민세 이런 것만 담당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지방에서만 나오는 세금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만 합니다. 파트가 달라요. 국세청이 지방에 있다 그래가지고 세무서가 지방에 있다 해서 지방직이 아니에요. 얘기 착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국가직은 뭐라 했죠? 국가기관에서 일하는 거예요. 중앙정부라 그래요. 거기서 일하는 거고, 국세청이 지방에 있다 해서 지방직이 아닙니다. 지방이라는 말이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 나는 서울 사니까 그러면 국세청에 들어가면 서울 국세청에, 서울특별시 시청에 뭐 세무직으로 들어갈 수 있겠구나. 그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 공항 왔다 갔다 할 때 관세하죠. 관세. 안 나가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왔다 갈 때 관세 신고하잖아요. 세관이라고 하죠. 세관. 세관 신고도 하고, 우리 무역할 때 관세 협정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담당하시는 관세직 있고요. 그 다음 통계. 우리 뭐 통계 굉장히 중요하죠. 뭐 실업자 통계 이렇게 나오는 거. 그게 통계직이에요. 네, 통계 공무원이라 그러면 되죠. 직이란 걸 빼고. 그 다음 우리 잘 아는 교도관, 교정직. 교도관 있고요. 그 다음 보호직은 우리 보호관찰소 같은데. 그 다음 전자발찌 요런 거 관리 감독하시는 분들이 보호직이에요. 그래서 교정직하고 보호직이 약간 다릅니다. 약간 달라요. 교정직은 주로 성인 대상으로 해서 교도소, 구치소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 보호직은 보호관찰소, 그다음 전자발찌 관련된 이쪽에서 일하시는 분들 다릅니다. 그 다음 우리 잘 알고 있는 검찰. 검찰청이 전국에 다 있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지방에 있다고 지방검찰청 이렇게 부르죠. 서울중앙지방검찰청이에요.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이라 부르죠. 네. 그러면 국가직은 서울이고 지방직은 지방이냐? 그게 아니라 검찰청에서 뽑아가지고 전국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직 공무원입니다. 지방직 아니에요. 자, 요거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요거 잘 알아요. 네. 그 다음에 마약 수사는 따로 별도로 뽑습니다. 이렇게 종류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부서마다 뽑는 거예요. 부서마다. 네. 그 다음에 출입국 관리, 우리 공항 갔다 왔다 갈 때 여권에 도장 꽝 찍어주시고 맞나 틀리나 보는 분들, 그런 분들 출입국 관리직입니다. 네, 별도로 다른 일도 좀 해요. 그래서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 거 블로그에도 들어있고요. 네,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 철도 경찰직이라는 게 별도로 있습니다. 국토부 소속이에요. 국토부 소속. 이게 경찰이라서 경찰청 소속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 국토부 소속입니다. 이것도 다 검색해 보시면 나와요. 어떤 일 하는지. <laughs> 검색이 중요하다. 그냥 경찰 하는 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철도 경찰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공식 홈페이지도 나오고요. 별별 거 다 나옵니다. 예, 물론 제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게 이제 기술직렬이라 그래. 기술직렬. 기술직. 그래서 이제 구급공무원 종류 그러면 보통 크게 어떻게 얘기하냐. 네, 행정직과 기술직이 있다. 이렇게 그냥 나눕니다. 두 가지로 나누고 행정직에 쭉쭉쭉, 기술직에 쭉쭉쭉. 자, 기술직은 뭐 기계, 전기, 화공, 농업, 뭐 자원, 산림자원, 일반 토목, 건축, 자, 이렇게 막 쭉 있습니다. 자, 요런 전문적인 기술에 관련된 업무를 보는 거예요. 저걸 가지고 뭐 토목이라 해서 뭐 건설을 직접 하러 가지 않아요. 직접 공무원들이 건설하면 누가 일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관리 감독을 하는 그런 직종이지, 직접 가서 뭘 한다 이런 거는 많이 없어요, 공무원들은. 네, 아시겠죠? 어떤 말씀인지. 자, 그 다음 지방직 넘어옵니다. 똑같다 그랬죠? 행정이냐 기술이냐. 자, 행정직에 좀 별도로 지방직에만 있는 것들이 있어요. 사회복지직이 그래요. 사회복지직. 다른 거는 다 비슷하죠. 보시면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 그 다음에 사서 같은 경우도 국가직에서는 안 뽑는데 지방직에서 뽑고 국회나 이런 데서 또 별도로 뽑아요. 자, 그래서 이거는 국가직 얘기를 하면 이제 국회 쪽이나 어떤 이제 도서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집단에서는 뽑습니다. 교육청에서도 뽑는 경우가 있어요. 사서는. 자, 그 다음에 위쪽 다시 올라가면 행정, 뭐 기본적으로 행정이라고 했죠. 모든 부서로 갑니다. 모든 부서로. 자, 세무는 지방세만 관련돼서 일을 해요. 보통 구청이나 시청, 뭐 동사무소까지 간다는 소리도 있는데 동사무소는 거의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세무 관련된 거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 요즘 막 핫한 이슈죠. 사회복지 공무원이라 그러죠. 보통. 네, 굉장히 많이 뽑습니다. 네, 행정보다는 적게 뽑죠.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행정조직은 전 조직으로 가지만 사회복지는 사회복지과 이런 데만 가죠. 네, 근데 이제 조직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선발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많이 선발하고, 네, 50% 이상을 사회복지직이 차지할 거다라는 예상도 있어요. 네, 앞으로 복지사회로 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산, 사서, 속기. 속기 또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속기는 우리 말하는 걸 다 속기, 옛날에 속기 타자라 그랬는데 타자라고 안 하고 요즘은 속기 뭐 컴퓨터 자판 같은 게 있어요. 그래갖고 그걸로 빠르게 치는 거예요. 빠르게 치면 그게 다 한마디 한마디를 다 전부 다 기록합니다. 어디서요? 주로 국회에서도 하고요. 지방은 왜 뽑냐면 지방의회가 있어요. 의회. 네, 의회에서 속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뽑는 겁니다. 보통 국회에서 많이 뽑아요. 그 다음에 간호직 있고요. 예, 별도로 간호직 국가직은 없고요. 보통은 간호직은 지방직만 있습니다. 지방에 있는 우리 어디 가죠? 네, 보건소 가고, 그 다음에 시립병원 같은 거 있죠. 시립병원. 그런 것들이 이제 지방직이거든요. 시에서 운영하는 병원. 자, 그런데 간호직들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부터 기술직이에요. 또 기계, 전기, 화공, 농업. 자, 이런 분들 어디서 근무해요? 보통 뭐 구청이나 동사무소 잘 안 갑니다. 기술직은 동사무소 정도는 안 가고 구청 단위, 시청 단위로 많이 있어요. 여기에서 어떤 인허가 관련된 걸 한다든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걸 해결해주는 그런 것들을 하는 거지, 직접 뛰면서 뭐 내가 건설을 한다 가령 뭐 건축주면 건설해요? 아닙니다. 그렇게 <laughs> 그런 일은 없어요. 거의 다 관리 감독을 주로 하는 겁니다. 자, 어떤 사고가 나면 보통 건설직이나 토목직에서 나와가지고 조사도 하고 그분들 징계도 먹어요. 잘못하면 관리 감독을 제대로 안 했다고. 자, 그런 것들이 있고요. 운전직이 있습니다. 운전직. 국가직은 운전직을 이렇게 공채로 뽑진 않고요. 수시로 뽑습니다. 수시로. 자, 이런 것들은 뭐 별도로 다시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수시로 뽑는 국가직은 이제 수시로 없을 때마다 사람을 뽑고요. 이제 지방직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공채로 뽑아요. 공채로 뽑아가지고 배치를 하고 어떤 일 하냐? 운전합니다. 운전. 차는요. 네, 관공서 가면 차가 생각하는 것보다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차량들을 운전하는 게 주 업무예요. 네, 관리도 하고 업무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육청 나오죠. 교육청. 교육청은 이제 크게 교육행정이에요. 교육행정.
아까 어디 간다 그랬죠? 학교, 네, 공립학교 행정실로 갑니다. 행정실 가면 학교 요즘 다녀보신 분들은 뭐 갈 일이 있었나 모르겠는데요. 요즘은 이제 뭐 거기서 카드 결제도 가끔 하고요. 그래요. 뭐 이제 가정통신문 중에 돈에 관련된 거 나오는 거, 이런 분들은 선생님들이 하시는 게 아니라 요 교육행정직들이 하는 거예요. 주로 회계 쪽을 많이 한다고 전해져 있어요. 대신에 이제 장점은 조금 일찍 가고 일찍 끝납니다. 일찍 끝나요. 그래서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방학 때는 휴가를 좀 길게 갈 수 있어요. 왜? 학교가 운영이 거의 안 되니까 네, 이렇게 휴가를 길게 써도 뭐라고 할 사람이 많지 않아요. 네, 눈치 많이 안 보고 그런다 그래서 여성분들 굉장히 선호합니다. 4시 반 정도면 집에 가요. 굉장히, 굉장히 빠르게 가죠. 네, 그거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8시 반 정도에 출근을 하고요. 일찍 출근하죠. 그 다음에 점심시간을 휴게시간으로 하지 않고 근무시간으로 합니다. 네, 점심시간도 근무를 하는 거예요. 네, 대부분 공무원들은 점심시간 휴게시간이에요. 그래서 빼고 6시에 퇴근하죠. 뭐 이런저런 이유로 해가지고 4시 반에서 5시 정도면 퇴근한다. 이렇게 알려져 갖고 굉장히 선호하는 직업 중에 하나예요. 한 가지는 학교들이 많이 통폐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향후에 조금 이제 뭐 안 뽑지 않을까, 그쯤 되면 이제 예, 그런 이제 문제도 있습니다. 초등학교 많이 없어지잖아요. 그런데 이런 건 있어요. 초등학교 존치가 되면 행정실 직원은 있어야 돼요. 어쨌든. 네. 10명이 다녀도 행정실 직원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교사들이 하는 일은 아닙니다. 자, 다음. 그다음 뭐 시설 건축, 식품위생 이런 것도 이제 별도로 교육청에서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뽑습니다. 자, 그리고 공무원 종류를 얘기하라 그러면 이 많은 걸 저는 옛날에 다 갖다 붙여줬어요. 자, 이 많은 거가 다다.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래요. 근데 이게 종류지 별개 종류가 아니에요. 뭐 공무원 종류라고 말하면 뭐 사서직, 뭐 사서공무원, 무슨 공무원, 무슨 공무원, 무슨 공무원 이걸 다 써주면 좋겠지만 이게 사실은 전부 다고요. 국가직, 지방직이 있는데 지방직은 굉장히 단순한데 국가직이 여러 부서에서 필요한 인원을 전문적으로 뽑다 보니까 여러 개의 종류로 나눠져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시험 공고를 보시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네, 뭐가 자세하게 나와요? 시험 과목이 자세하게 나와요. 하는 일을 줄줄이 써놓지 않아요. 절대 시험 공고에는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이름을 보면 유추할 수 있죠. 그리고 국가직은 해당 관청들이 있잖아요. 뭐 통계직이라 그러면 통계청이 있잖아요. 통계청 들어가서 하는 일을 찾아보면 나와요. 쭉. 검찰 같은 경우도 검찰청에 가서 하는 일이 있어요. 쭉 보면 거기 자세하게 나옵니다. 제 동영상에 검찰증을 올려놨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그런 식으로 가서 어떤 일을 하는지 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 대단한 일을 막 뭐 엄청나게 한다 이거는 TV에서 잘못 본 거고요. 검찰직 직원들 막 총 차고 나가요? 안 나갑니다. 그렇게. 검사들 막 나가서 뭐 범인 잡아오고 그러죠? 그런 일 거의 없어요. 대부분 서류 작업합니다. 서류. 예, 서류에 묻혀 산다는 게 검사예요. 사실은. 그거에 업무 보조하는 게 검찰직 직원이고요. 자, 서류를 굉장히 공판할 때 보면 서류가 이렇게 끌차로 가져갑니다. 얼마나 많은지. 예, 그 정도의 어떤 조사를 해온 걸 가지고 그걸 논리를 피는 게 일인데 그거에 대한 보조 업무니까 문서를 만들고 생산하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해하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사회적으로 아는 종류랑은 좀 다릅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